킬로더 가야 돼. 5 k 로 이렇게야. <laughs> 오늘 처음으로 떠이랑 이제 부산에 뵙었어. 아이날 떠이가 처음은 아니고 차선을 꾸고어 저번에 남포동에 안방으로 왔었어요. 떠이가 머리 어지럽다 해가지고 참을미 좀 심하게 해가지고 토하고 이랬거든요. 근데 호떡 하나 먹고 와, 바로 집에 돌아갔는데 오늘은 부산 하면 어딥니까? 예, 해운대 가야 지 해운대 해운대도 가고 가는 김에 제가 또 현대차 예, 제네시스 그 시승을 좀해 보려고 합니다. 가맞았을 가? 제네시스. 아. 이제네시스 Yes. This one. 비 um, And the most expensive one. w e g o n r i d i 오케이. 와우 스페리비. 아 좋네 좋아 저런 거딱 좋네. 와 멋있다 멋있다. 그리고 여기 뉴스 보니까 지금 술 먹고 깽판 부리다가 이 망가트려 가지고 5 0 0만원 벌금 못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. <laughs> 그래서 펜스 쳤던 건가? 아니 펜스를 쳐놨는데 이제 들어가서 저기 망가뜨린 건가 모르겠네요. 뷰 아, 진짜 very... 해변 오니까 태국에서 보던 그 푸켓이나 파타야보다는 훨씬 이쁘네요. 여기가 스르 파타야. We should put camera here and take a p i c 하고 싶다. 그런데 아, 근데... 돈 없어. 아, 많이 돈 없어. 그게 문제네. 괜찮아 그 나중에. 주차를 어디다 하지? 아 주차 아저 안에 대야 되는데. 아 지났다 한 바퀴 더 돌아야겠다. <목소리> 와 괜찮은데. 오야. 와 멋있다 미쉘린 타이어. 네? 차 문을 저기 버튼 누르시면 자혀요 버.. 네. 네 버튼을요? 아 네네네 운전석은 <laughs> 브레이크만 바네보시면 오잉 오오 브레이크만 바아보시면 자차를 누르서아 그래요? 네. 아 오. 요거 요거 버튼. 이 버튼 시면이 버튼 네중 네. 푸 오케이, 오케시오시이시케연이오 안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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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 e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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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 1억3천만 원, 1억3천만 원. G80부터는 밖에 있는 그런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리네. 희안하다, 희안해. 그러니까 도로가 울퉁불퉁한 게 그렇게 거의 느껴지지 않네. 야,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어우야. 네 그게 시안가였어. 3D네, 3D. 증강 현실이 증강 현실. look very luxury, no? 음. and I never see k i n of this car in Thailand before. 백. 태국에는 아주 고급 차도 옵션 거의 안 넣거든요. 거의 음. 그냥 무조건 거의 깡통. Maybe we park car and we try to sit in the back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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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In the back is look like boss s e t ah, boss seat and the driver. <웃음> <웃음> 왜아니 n d w e e t my liking. 불었다. 역시 뒷자리가 상석이구만. We have a lot of good thing, but what is the bad thing of this car? Expensive. 얘로 디시털이 너무 과하게 들어 있는 거는 아 전자파 때문에 탈모와 탈모. 가고 해운대는 뭐 하러 가시려고요 국밥 한 그릇 하자. 오. A lot of shops open. 음, 맛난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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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od a lot. 어, we gonna e a 자, 근데 어디가 맛집인지 모르겠네. 아, 저도 여기서 막 국밥을 먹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, 근데 오, 깔, 되게 깔끔해졌는데 이쪽에. 와, 진짜 크다. <목소리> 진짜 크다. 진짜 무섭다. 네버 네버 heard, heard that b e f 네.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그 몰라. 레이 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 맛있어. 두번두번 맛있어. 맛있어. First one is not, but second one is um. Ah, taste is like this. Ah, <laughs> <laughs> Oh, it's rice very good. 다 먹었어. 대간 팍 내요. 다 먹었어. 먹었네. 이 정도는 먹어야 다 먹은 거지. 내집 우유, 우주 우유, 주 섭디 언니 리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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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, 주 섭디 언니 아마 어, 도을거야아 괜찮아요 응? 어? 아, 냄새안 좋아요 근데 냄새는 좋아요? 맛이 더 맛없다 맞아. 비이하이 <laughs> <laughs> 저희 저희 너 좋은데 이돌 이돌, 이 l e 미션. i s your mission